안녕하십니까. 상권의 비밀 상비입니다. 상권 분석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하면 많은 답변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뭐 유동량이 많아야 된다, 주정차 공간이 있어야만 한다, 배후 수요가 풍부한 곳이어야 한다, 경쟁 강도를 잘 판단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 다 맞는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저는 상권을 볼 때 중요하게 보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만 제대로 볼 줄 아는 안목을 갖추시게 되면은 상권 분석에 대한 부분을 절반 이상은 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배후 세대입니다. 배후 세대가 무엇이냐 하면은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 점포에 방문할 수 있는가를 말하는 거죠. 내 점포에 도달할 수 있는 어떤 물리적인 거리가 어느 수준인가를 가늠을 해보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주거민 그리고 상주 근무자가 몇 명인지를 체크해 보는 거죠. 문제는 이 배후 수요라는 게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초비 예비 창업자분들 혹은 상가 투자를 하시려는 분들이 어떤 상권을 판단을 할 때 이제 눈에 보이는 유동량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유동량이 많으면은 좋은 상권이고 유동량이 적으면 나쁜 상권이다. 눈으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 유동량도 물론 중요한 요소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보이지 않는 이면에 있는 것들이죠. 이제 눈에 보이는 것에만 너무 현혹이 되면 좋지 않은 입지를 어? 좋은 입지인데? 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점포 개발을 처음 배울 때 당시 개발팀장님이 해주신 이런 상권에 대한 명언이 하나가 있는데요. 유동량은 거짓말을 하지만 배후 수요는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점포의 매출은요, 유동량, 그리고 내점률, 그리고 객단가, 이렇게 수치적인 값이 아니고요. 배후 지역 내에 어떤 시설물이 있고 얼마나 많은 수요가 있는지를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권 분석은 어떻게 보면 통계적인 분석이 아니고 개별적인 특이점을 하나하나 분해해서 비교 판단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생활 동선입니다. 생활 동선이랑 유동량이라는 게 뭔가 비슷한 것 같죠? 그런데 사실 이 두 가지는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이를 아시는 게 상권을 분석할 때 상당히 중요한 거죠. 유동량은 내 점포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의 숫자, 즉 양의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십 분에 백 명이 지나간다, 십 분에 이백 명이 지나간다, 이렇게 말이죠. 그런데 생활 동선은 사람들의 생활 자체를 체크하는 어떠한 질의 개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런 고객 생활 동선을 판단을 하려면은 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바로 고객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답을 쉽게 찾을 수도 있습니다. 생산자가 아닌 소비자의 입장으로 돌아가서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죠.
주거 상권을 예시로 들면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침에 직장인들이 집에 나와서 버스를 타기 위해, 지하철을 타기 위해 어디로 걸어가는지, 그리고 아이들이 통학길이 어디고 주부들은 어디서 장을 보고 아플 때는 어디를 가는지, 이렇게 배후 세대들이 생활 속에서 주로 활동하는 길목이 어디인지를 판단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생활 동선을 판단하는 그 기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상권 분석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는 배후 세대와 생활 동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상가 투자를 하시거나 창업에 대한 입지를 찾으실 때 이 두 가지 포인트를 좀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눈에 보이는 정보보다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정보에 대해서 가치 판단을 할 줄 아는지 없는지가 그 상권 분석을 잘한다 못한다를 나눌 수도 있는 기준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까지 알면 보이고 보이면 돈이 되는 상권의 비밀 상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